오늘은 요한복음 3장 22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에 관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제 세례를 주시고 세례 요한도 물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세례를 줍니다. 그 세례를 함께 베푸는 가운데 세례 요한의 제자가 한 명이 유대인들과 결례에 관해서 이제 변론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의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와서 한 가지 사실을 알립니다. 선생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세례를 주니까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갑니다 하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세례 요한의 제자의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것들을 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관심 그리고 소망, 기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수님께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와서 당신이 어떠한 권위로 이렇게 세례를 주느냐, 어떠한 권세로 이와 같이 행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신 바가, 그렇다면 세례 요한이 주는 그 세례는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라고 물었어요. 그때 그들이 쉽게 대답하지 못했던 것이 세례 요한의 그 행위가 사람으로부터 났다 하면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겨서 그들이 두려워서 감히 사람으로부터 났다고 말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이 혹시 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 소망과 기대 가운데서 세례 요한을 따랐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가 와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갑니다 라는 그 말은 마음 가운데 조금 불편함을 가지고 이제 세례 요한에게 알린 거죠. 그때 세례 요한은 그의 제자들에게 사역을 시작하면서, 아니 세상에 보내심을 받으면서 그가 하나님 나라에 부르실 때까지 항상 그 마음에 변치 않았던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그의 제자들에게 일러줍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27절 말씀을 보면 하늘로부터 주시지 않으면, 그렇죠? 3장 27절 말씀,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사람들이 나를 선지자로 여기고 나에게로 오는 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자들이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하고 인정하며 예수님께로 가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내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일 가운데 결코 사람의 감정이나 그 마음의 욕심을 따라 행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따르고 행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남을 세례 요한은 먼저 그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사람의 욕심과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그 큰 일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임을 밝히고 이제는 세례 요한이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들을 그의 제자들에게 밝혀요. 우리가 28절 말씀에 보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거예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 앞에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보내심을 받은 자다 하고 이렇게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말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와 같이 말한 바는 세례 요한이 잉태되기 전에 천사가 사가랴를 통하여서 이미 성전에서 이른 말입니다. 우리 함께 그 말씀을 보겠는데요. 누가복음 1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13절 말씀을 보면 엘리사벳이 잉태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14절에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왜냐하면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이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하고 천사가 사가랴에게 이릅니다. 곧 세례 요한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이유와 목적에 대하여서 천사는 사가랴에게 이른 것입니다. 이처럼 천사를 통하여서 사가랴에게 이른 이 말씀은 누가복음 3장에서 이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몇 장 넘기시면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6절인데 1절 말씀에 보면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지금 여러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세례 요한에게 임한 이 일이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이 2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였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빈들에 있었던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그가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와 같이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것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바를 이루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하였을 때 천사가 사가랴에게 이른 것처럼 그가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고 주의 길을 곧게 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요한이 이와 같이 자기는 주 앞에 먼저 온 자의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합니까? 그는 하나님께로 보내받은 목적과 그 이유를 결코 잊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요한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두신 목적을, 그 이유를 분명하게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바 소요리문답 제1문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겁니다. 누구를 영화롭게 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누구를 즐거워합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내가 아닌 누구에게로 향하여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는 것, 하나님을 위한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분명히 증거한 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과 이유를 상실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신 그 목적과 이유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세종온유교회 성도들과 이 자리에 함께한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자기의 삶의 목적과 이유를 잃지 않았던 요한이 이제는 그의 제자들에게 증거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는 것 자체가 나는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메시아로 구원자로 그들이 고백하며 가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쁘다는 것입니다. 신랑을 취하는 자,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부이지만 신부의 친구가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듣고 기뻐하는 그 기쁨으로 나는 충만해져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기쁨, 요한의 즐거움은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그 큰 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기쁨으로 여기시고 행하셨던 그 큰 일이 요한에게는 자기의 기쁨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으면 누릴 수 없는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장 기쁘시게 여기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누릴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았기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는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쁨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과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로 말미암은 기쁨으로 인해서 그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흥하게 하심으로 사람들의 모든 관심과 기대와 소망을 예수 그리스도께 둠으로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그 기쁨을 나는 누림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쇠하여짐으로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밝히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는 것을 지금 세례 요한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나고 있는가? 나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이름은 밝히 선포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여러분 돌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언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언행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유일한 구원의 이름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세례 요한은 자신이 이 땅 가운데 보냄받은 이유와 목적에 합당히 행하면서 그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이와 같이 이제 자신에 대하여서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치며 이제 예수님에 관하여서 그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3장 31절 말씀부터 보면 그분을 위로부터 오시는 이라고 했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어떤 분이시냐? 하늘로부터 오신 이는 어떤 이시냐? 만물 위에 계신 분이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라는 이 고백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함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누었던 것처럼 요한복음 1장 말씀과 빌립보서 2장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 말씀으로 모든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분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을 가지고 오셨다고 했어요. 지금 요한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다. 하늘로부터 오신 그이는 만물의 주인이시다. 만물 위에 계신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물 위에 계신다는 것은 어떠한 신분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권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35절에 아들을 사랑하셔서 만물을 그의 손에 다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지금 무엇을 뜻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그 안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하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명령 앞에 순종하는 줄로 믿습니다. 풍랑이 일던 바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잠하라 할 때 그 모든 풍랑은 잠잠하게 되었습니다. 사망 가운데 거하는 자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귀신 들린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 모든 귀신들이 떠나갔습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셨을 때 그 모든 병든 자는 나음을 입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그 모든 행하시는 능력 가운데 순종했다는 것을 여러분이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소망이 되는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그의 다스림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라면 우리는 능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능력과 이 권세와 이 다스림과 지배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세와 그리고 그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관하여 증거하는 바는 그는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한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그 증언을 듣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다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듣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고 우리에게 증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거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가 하는 것들을 이 땅 가운데 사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그 나라에 어떤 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본 바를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들으신 바를 또한 증거하셨다고 했는데 우리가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신 바를 우리에게 증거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본 바를 증거하고 들은 바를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하염없이 우리 주님께 부어주셨다고 말씀합니다. 능력 가운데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인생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을 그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늘의 신령한 비밀, 창세전부터 감추어졌던 그 신령한 비밀을 우리가 깨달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본 바를 증거하고 들은 바를 증거하는 것만큼 확실한 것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는 바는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생각나게 하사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게 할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복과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약에서 참된 선지자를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한 바를 가서 말하고 하나님께서 보이신 바를 가서 증거하는 자를 참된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시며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증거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가르쳐 주신 말씀과 나타내신 능력이 얼마나 놀랍고 아름다운 것입니까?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겁니다. 우리가 36절 말씀에 봐도 바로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만물의 다스리시고 만물의 주인이신 그리고 하나님께로 보내심 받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무엇을 얻습니까? 영생을 얻고, 믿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진노가 그 위에 머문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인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세종온유교회 성도들과 이 자리에 함께한 거룩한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인치신 줄로 믿습니다. 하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를 유업으로 취하는 자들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목적과 이유에 합당하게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선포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이로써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다스리시며 지금도 인도하시고 그 권세 아래에 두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은 보고 들은 바를 우리에게 증거하고 말씀하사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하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의 소망을 가진 자로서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보내심을 받은 목적과 이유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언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언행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름이 담대히 선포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고 순전하며 능력과 권세 아래 거하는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